서울 삼 대 업무지구를 잇는 마곡지구 제사의 비즈니스 문명. 모두의 미래를 만드는 사 차 산업의 전진기지 마곡에서 큰일 합시다. 마곡의 비전을 품은 역세권 오피스 뉴브 클라우드 힐스. 여의도, 광화문, 강남, 그리고 마곡. 여기는 서울의 네 번째 업무지구. 그러나 공항으로부터 이어지는 트리플 역세권과 올림픽대로, 공항대로 등을 통해 서울의 모든 비즈니스 밸리를 하나로 연결하는 첫 번째 업무지구. 엘지 사이언스 파크를 비롯하여 한국도레이, 롯데, 넥센, 이랜드 등 대한민국 사 차 산업을 이끌어갈 무한 동력이 바로 여기 알앤디 인프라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사 차 산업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마음껏 펼쳐가길. 김포공항, 올림픽대로, 지하철 구 호선, 오 호선, 공항철도 이용이 편리하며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개발, 가양동 씨제이 부지 개발, 여의도 공원 약 두 배 규모의 서울식물원까지 빠른 교통과 개발 비전, 쾌적한 에코 인프라가 당신의 비즈니스를 함께 응원합니다. 그 어느 곳에도 없는 견고한 네트워크와 워라밸 업무 환경, 이 최상의 입지에서 큰 일을 만들어 가십시오. 새로운 유형의 새로운 트렌드의 뉴브 클라우드 힐스는 지하 사 층, 지상 십일 층, 마곡 업무지구 최대 규모로 탄생합니다. 이곳에서 미래를 찾는 아이티, 비티, 엔티, 지티에 이르는 창의적 비즈니스가 저마다 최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뉴브 클라우드 힐스는 일하는 것, 바라보는 것, 쉬는 것 등 모든 것이 균형 잡힌 비즈니스를 추구합니다. 뉴브 클라우드 힐스는 서울식물원과 연계한 대규모 야외 공간을 확보하여 녹지 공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마곡지구에 문화와 교류의 장소를 제공할 것입니다.
젊고 새로운 생각이 넘쳐나는 비즈니스를 위해 뉴브 클라우드 힐스는 다목적 회의실, 세미나실 등 기본적인 시설은 물론 수직적 협업과 교류 공간인 공유 오피스, 가벼운 미팅과 휴식부터 다채로운 행사까지 가능한 에듀스테어 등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지원합니다. 아울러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시설, 그리고 sunken과 옥상 조경을 통해 리프레시의 시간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할 큰 아이디어만 가지고 오십시오. 그 외의 모든 것은 뉴브 클라우드 힐스가 함께하겠습니다. 마곡에서, 아니 어쩌면 서울 업무지구 가운데서 가장 클 비전이 기다리는 곳. 뉴브 클라우드 힐스와 함께하는 것은 확실한 미래 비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마곡 업무단지 내에서 가장 큰 업무시설, 안정적인 선시공 후분양, 그리고 다양한 세제 혜택으로 더 신뢰있게, 더 부담 없이 내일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곡의 비전을 품은 역세권 오피스. 이곳에서 더 큰 미래와 더 큰 세상을 향해 당신만의 야망을 펼치십시오. 뉴브 클라우드 힐스.